샬롬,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또 행복한 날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저는 기도해 주셔서 서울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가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 지혜영으로 계시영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누가복음 16장 14절부터 32절까지 오늘 말씀이 좀 길지만 말씀 보고 와서 또 나누도록 할게요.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아멘. 어제 우리가 불의한 청지기 이야기 그리고 충성스러운 제자의 삶에 대한 이야기 나누었던 거 기억나세요? 재미있는 것은 그 불의한 청지기, 돈을 사랑했던 청지기 이야기 다음에 시작되는 얘기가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 이야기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이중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사람들 볼 때에는 굉장히 경건하고 종교적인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정작 그들의 속은 돈을 좋아하는 그리고 돈을 탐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자의 삶은 충성스러워야 한다, 경건한 삶이어야 한다는 것과 바리새인들의 삶이 대조가 되는 거죠. 그들이 제자가 될 수 없는 이유는 뭐예요? 그들이 겉과 속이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네, 이 이야기 끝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가 연결되잖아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이게 좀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호화롭게 즐기고 자신의 삶에 집중하는, 내가 좋아하는 것, 그게 돈을 모으는 거고, 그래서 나의 즐거움, 나의 쾌락에만 초점이 맞추어진 부자의 이야기, 그리고 그와 대비되는 가난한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 이 가난하다는 말은 유대인들에게는 관용적인 표현으로요, 경건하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땅에서는 천지 차이의 삶을 살죠. 그런데 그들에게 똑같은 일이 벌어지죠. 그게 뭐예요? 죽음 앞에서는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삶이 또 천지 차이가 돼요. 이번에는 나사로, 거지였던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는 어떻게 됐죠? 음부에 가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 부자의 눈에 더 고통스러운 것은 자기 눈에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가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지 나사로를 보고 아브라함에게 부탁하잖아요. 제발 그 손가락에 물이라도 적셔서 나에게 좀 주게 하라고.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런 대답을 하죠. 너는 이 땅에서 좋은 것을 누렸고 지금 나사로는 여기 천국에서 가장 좋은 것을 누리고 있다. 여러분, 누구의 삶을 따르고 싶으십니까? 부자는 나중에 이런 부탁도 하죠. 아브라함에게 자기 형제들, 아직 죽지 않은 형제들이 여기 오면 안 되니까 나사로를 좀 보내서 얘기를 해주라고. 그런데 아브라함이 단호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게 해라. 여러분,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이 뭐죠? 그게 바로 성경이죠. 성경 말씀이 그들에게 이미 주어졌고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그러면 너처럼 안 살 거고, 깨닫지 못하면 죽은 나사로가 가서 전해도 그들은 안 듣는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묵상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기를 원하실까요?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하는데 그들의 관심이 돈에 가 있지 않고 어디에 가 있기를 원하시는 걸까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거기에 관심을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성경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성경이 말씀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잖아요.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기를 예수님이 정말 원하셔서 이 얘기를 들려주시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얘기를 읽고 묵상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뭘 말씀하고 싶으신 걸까요? 우리에게도 같죠. 성경을 잘 안다고 성경 말씀이 뭘 말하는지 이미 다 알아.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 다 들어봤어. 우리가 그리고 더 듣지 않으려고 한다면 지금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나사로처럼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겉과 속이 한결같은 제자의 삶을 살아야 나중에 우리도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나사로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이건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삶이, 여러분의 삶이 혹시 나사로처럼 그렇게 이 땅의 삶이 힘들고 고달프신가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우리의 삶이 어려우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될 것입니다. 부자가 부러워할 만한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맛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고달프시다면 오늘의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격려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한 번 더 질문해 보죠. 나는 이 말씀이 어떻게 와닿습니까? 여러분, 부자처럼 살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나사로처럼 살기를 원하십니까? 부자처럼 사는 삶이 뭐예요? 돈을 좋아하고 돈을 추구하고 그리고 나의 기쁨과 나의 만족만 추구하는 삶입니다. 나사로의 편에 선다는 건 뭐예요? 나사로가 가난했다고 했잖아요. 가난은 경건한 삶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무조건 가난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그게 관용적인 표현이라는 거죠. 제자의 삶은 겉과 속이 한결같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겉과 속이 한결같은 경건한 제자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부자처럼 돈을 살피고 돈을 좋아하고 돈을 추구하고 돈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겉과 속이 한결같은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살길 원합니다. 입으로만 말하는 삶이 아니라 오늘 그리고 앞으로 오늘 말씀이 말씀하신 것처럼 돈을 추구하는 인생이 아닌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인생, 그리고 경건하여 하나님 나라에 가는 인생 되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행복한 날 되시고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축복의 날 되십시오. 샬롬.
잠잠하게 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 보리라. 잠잠하게 주 보리라.